Oh, I better leave before you realize that I am here. I make myself scarce. It won't be very long till.
안녕하세요. 하우스빌더입니다. 어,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모현읍 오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전원주택인데요. 어, 지금 잔여 세대가 추가로 생겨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립니다. 벙커 주차장은 보시다시피 두 대 가능하시고 전동 셔터 달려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주차장에서 바로 입장 가능한 문을 이제 시공할 예정이고요. 총 열두 세대 시공 중에 있습니다. 네, 콘크리트 삼 층 구조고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은 지금 벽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금 철근 콘크리트에 벽돌을 밖으로 둘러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이 안쪽으로 지금 대략 한 백십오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 있는 게 보이시죠? 네, 벽돌 구조의 장점인 단열이 잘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좌우측으로 맞춤형 장이 짜여져 있고요. 네, 아래쪽에는 슈즈 벤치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중문을 통해서 입장이 가능하시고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주 좋네요. 이전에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구조 한번 보여드릴게요. 좌측으로 가시면 오픈형 거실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지금 요쪽 편, 네, 에어컨 요쪽 편이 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넓은 통창으로 시스템창 설계되어 있고요. 네, 공간감이 아주 뛰어나서 네, 자연스럽게 힐링이 되는 느낌입니다. 뒤쪽으로도 보시면 지금 구조적으로 계단을 이렇게 지그재그로 설계를 해놨는데요. 마치 뭐 해리포터에 나오는 장면처럼 네. 창을 봐도 이쁘고요. 실내를 봐도 이쁜 구조로 거실이 아주 아름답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현관 앞쪽에 있는 게스트용 화장실을 가보실게요.
네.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간단한 샤워가 가능한 네, 세면기 이렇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보시면 네. 지금 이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 속의 집은 보이는 옵션들이 전부 다 제공이 됩니다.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가구들까지 전부 다 제공이 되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설계 사무실을 쓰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장도 다 맞춤형으로 짜져 있고요. 우측편에 광파 오븐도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바로 연결되는 데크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바로 옆쪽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 다용도실 안쪽에도 김치냉장고가 있죠. 자, 요것도 옵션으로 드립니다. 네, 좌측면에 보이시는 요 세탁기와 건조기 역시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뒤쪽으로는 바로 어, 야외로 연결할 수 있는 문이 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보조 주방 설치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핸드레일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세련된 느낌의 글래스 파티션으로 아주 공간감이 좋은 형태의 계단 밑에 수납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올라가면서도 거실을 한번 볼게요. 갤러리 같은 느낌의 집이고요. 계단 옆쪽으로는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채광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좌측편에 보이는 이 수납장도 맞춤형으로 옵션으로 드리고요. 앞에 있는 저 의자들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드립니다. 네, 이 층에서 보이시는 바깥쪽 창문 전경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층의 구조는 심플합니다. 네, 거실형으로 쓸 수 있는 계단 위쪽에 작은 공간이 좀 있고요. 좌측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바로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네, 대략 한 다섯 평에서 여섯 평 정도로 돼 보이는 침실이 있고요. 지금 바깥쪽으로는 마찬가지 시스템 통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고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가구도 옵션으로, 그리고 침대까지도 옵션으로 전부 다 드립니다.
네, 침실 좌측편으로 들어가시면, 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알파룸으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될 정도로 큰 크기입니다. 제가 보기엔 한 두 평이 조금 넘어 보이고요. 시스템장 그리고 수납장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립니다. 우측으로 가보시게 되면 욕실 설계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욕조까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자, 이 집은 어, 이 층, 삼 층에 있는 욕실은 욕조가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밖으로 나가 보실게요. 네, 안방에서 나와서 보이는 전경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삼 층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삼 층에는 방 두 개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루프탑 테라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야외로도 바로 이동이 가능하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삼 층 마찬가지 앞쪽에 거실은 아니고요. 어, 한 세 평 정도 되는 공간이 있고 이 공간을 사이로 욕실과 방 두 개가 나눠지는데요. 오른쪽 방부터 한번 가보실게요. 네. 붙박이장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남향으로 통창이 나와 있고 지금 좌측편에는 작지만 발코니 형태의 테라스 그리고 붙박이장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아, 가을이 방 안에서 그냥 바로 느껴지네요. 네, 좌측에 삼 층 공간을 책임지는 욕실, 네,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삼 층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네, 물기 제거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서랍장도 그리고 여기 보이는 세탁물 보관함도 전부 다 옵션으로 드립니다. 자, 이제 좌측 방으로 가보실 텐데요. 네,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네, 바깥쪽으로 연결되는 루프탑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테라스도 한번 가보실게요.
자, 아시는 분은 아시는 이건 창호, 시스템 창호입니다. 네, 창호를 아끼지 않은 걸 보면 설계 시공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를 알 수 있고요. 나가보시면 대략 한 세 평 정도 돼 보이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네. 이 마을 주변으로는 전부 다 전원주택과 타운하우스가 마을을 이루고 있고요. 앞에는 어린이집도 있어서 어린 친구가 있는 가정집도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보실만 하겠습니다. 지금 우측편에 보이는 저 공간은 보일러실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집은 계약이 되었다가 대출 심사에서 아쉽게도 네, 승인이 나지 않아서 다시 돌아온 집이라고 보면 되고요. 인기가 많은 타입의 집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